오늘 우리가 이제 사도신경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주보의 칼럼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이렇게 고백하고 그리고 설교를 듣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이제 다음 주에는 시험을 볼 거예요. 아마 제가 볼 때는 거의 4, 5년을 고백했기 때문에 여러분 다 외우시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 믿는 마음으로 다음 주에는 시험을 볼 테니까 다 외워오세요. 예, 옛 것을 자꾸 이렇게 집착하지 마시고 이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도신경은 신앙 고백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앙 고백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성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눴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을 가지고, 성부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첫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못할 것이 없고 불가능이 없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영원히 전능하신 분이시다. 그랬고요. 두 번째로 이 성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나눴어요. 인간은 창조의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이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내 생사화복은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겸손하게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셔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성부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정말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이 넘치고 자비와 긍휼이 항상 넘치고 항상 선하신 이 아버지시다라고 하는 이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이 성자 예수님에 대한 그 신앙 고백을 이 사도신경을 통해서 이렇게 나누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 그리고 그분이 어떤 분인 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신경이 나온 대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 자, 이 시간 여러분, 이 예수님에 대한, 그러니까 성자 예수님에 대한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만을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는 시작. 나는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아멘. 여기까지. 그러니까 사실은 사도신경 부분에서 성자 예수님의 부분이 가장 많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이 사도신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누구이신가? 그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무엇을 믿고 고백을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첫째는 뭐냐면 그의 유일하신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지난 우리가 그 사도신경은 그의 외아들이라고 그랬어요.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 새번역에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바꿨어요. 왜냐하면 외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외아들이라고 하는 뜻인데, 원래는 사실 아들만 하나라고 하는 의미인데 번역상에 이게 오류예요. 왜냐하면 예를 들면 아들이 하나고 딸이 셋이다 그럴 때, 그럴 경우에도 그 아들을 외아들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우리가 외아들이라고 얘기하면 오, 하나님이 딸들도 있을 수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의 외아들, 그걸 뭐라고 얘기하죠? 독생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의 유일하신 아들이라고 바꾼 거예요. 뜻이 있는 거죠. 한국에 이렇게 약간 극우의 어떤 전 무슨 목사님이 자기 아들을 놓고 독생자라고 그러는데, 죄송한데 강대상에서 정말 무식하고요, 굉장히 이단스러운 얘기예요. 독생자라고 하는 이름은 예수님에게만 붙일 수 있는 이름이잖아요.
예수님이 독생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분은 오직 누구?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유일하신 외아들, 독생자라고 하는 것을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내가 고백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냐면 그분만이 바로 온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한가? 그것은 그분만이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구원이 온전하고 영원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인 우리가 예를 들어 자식이 물에 빠졌을 때 건져내잖아요. 구원해내잖아요. 먹을 것이 없을 때 우리가 먹여주잖아요. 그런데 부모인 우리는 자식들에게 영원히 구원자가 되지 못하잖아요. 영원히 자식들을 먹일 수가 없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의 부모님 보세요. 대부분은 이 세상을 떠났잖아요. 부모인 우리도 언젠가는 자식들을 놓고 이 세상을 떠나잖아요. 영원한 구원자, 영원한 보호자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에 보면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로다. 사실 버렸다는 얘기했어요. 그렇지만 실제로는 그렇잖아요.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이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고 완전한 구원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믿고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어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내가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믿고 고백해야 될 내용이 오늘 누굽니까? 그의 유일하신 아들, 그 다음 뭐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랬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인이 되신다. 그거를 고백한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면 거꾸로 우리는 예수님의 뭐가 돼요? 다 주인하고 싶은 모양이네. 종이잖아요. 종이잖아요. 근데 정말 종이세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는 입으로만 우리는 예수님의 종이라고 하면서 실제는 내가 주인이 돼가지고 마치 예수님을 푸들처럼 내 정욕과 욕심에 따라 핸들하고 이용하면서 사는 거 아닌가? 그죠? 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내가 왜 종인지에 대한 컨펌할 수 있는 것이 있잖아요. 종에는 자기 인격이 없어요. 주인의 인격만 드러나는 거예요. 종은 자기 의견이 없다고요. 주인의 의견만 나타날 수밖에 없고, 종은 자기 소유가 없어요. 심지어 내 자식까지 주인의 소유예요. 종은 자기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은 누구 거? 주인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내가 그분의 종이 되어서 내 생각, 내 소유, 내 시간, 내 뜻을 다 내려놓고 주인의 뜻에 합당하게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성품으로 주님의 소유가 되어서 우리가 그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근데 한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왜 이렇게 고달프고 곤고한지 뒤집어 얘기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로 믿는다는 게 뭔가요? 내가 그분의 종이 되어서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고백인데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내 삶이 곤고하다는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내려놓지 못하고 여전히 내 인격, 내 생각, 내 뜻, 내 소유, 내 시간을 집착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삶이 곤고하고 힘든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우리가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종이 되면 의외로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자유함이 있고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것을 항상 믿고 항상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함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또 하나 내가 믿고 고백해야 될 성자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성령으로 잉태하사가 아니라 잉태되어라고 하는 말이 어떤 뜻인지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마리아에게 나셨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그분만이 참 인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분만이 아니죠. 그분이 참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참 인간이면서 동시에 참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50% 인간이고 50% 하나님이 아니라 100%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100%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우리와 같은 인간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100% 공감적인 이해가 가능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속마음, 우리의 아픔, 우리의 현실, 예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오늘날 정말 사람들이 많이 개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우스갯소리로 이 세상이 무엇판이라고 해요? 개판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이렇게 운동을 위해서 이렇게 걸어야죠. 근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걸을 때 혹은 뭐 저녁에 나가서 걸을 때 여러분 맞춰보세요. 개를 데리고 걷는 사람이 더 많겠어요? 저처럼 개와 상관없이 홀로 걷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요즘은 개를 데리고 걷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정말 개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리 개를 사랑한다 해도 인간은요, 개를 완전히 사랑할 수 없습니다. 완전히 사랑할 수 없어요. 왜? 내가 개가 아니기 때문에 개에 대한 100% 공감적인 이해는 임파서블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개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애완용으로 어떤 사람은 막 귀를 자르고 어떤 사람은 꼬리를 자르고 또 어떤 사람은 그 개 짖는다고 막 그 성대를 수술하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정말 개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 개한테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똑같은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 편에 서서 우리를 진정으로 이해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멘. 또 한 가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죠. 왜냐하면 의학적으로 사람이 세상에 탄생하는 것은 반드시 남자와 여자의 정자와 난자의 결합에 의한 거지만 예수님은 그것과 상관없이 왔다는 것은 하나님만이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이 창조의 능력을 믿기만 하면 설령 내가 지금 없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왜? 내 없는 것도 주실 수도 있고 있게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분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없는 것도 받아들이고 감사할 수 있는 뿐만 아니라 내게 안 주시는 것도 감사할 수 있어요. 왜? 나는 갖기를 원하지만 어쩌면 하나님이 보실 때는 내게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안 주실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우리가 제대로 모르면 난 늘 내가 없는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을 하면서 살게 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믿는다면 내가 없다는 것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내가 없기 때문에 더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우리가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것을 믿어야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신경을 이렇게 보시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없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공생애의 사역이 안 나와요. 모든 각색 병자를 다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그죠? 기적을 베푸시는 이런 얘기들이 철저하게 무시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그 창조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단 하나, 예수님이 처녀의 몸을 통해서 태어나셨다는 동정녀 탄생 하나만으로 충분한 거예요. 제가 신학대학에서 전에 이렇게 겸임 교수로 강의를 할 때 비교 종교학을 가르치라고 해서 제가 이 기독교 외에 다른 종교들을 좀 이렇게 깊게 공부한 적이 있어요. 불교를 공부해보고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불교에도요, 오병이어와 같은 똑같은 그런 기적이 있고요. 모든 종교의 경전에는 다 기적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부처님도 물 위를 걸었던데요. 있어요. 근데 사도신경에는 이런 중요한 것이 없어요. 왜? 이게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복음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구주가 되심은 귀신을 내어쫓고 병을 고치고 물 위를 걷고 온갖 기적을 베푸는 그게 아니라 나를 위하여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에 어떤 종교의 교주가 이걸 흉내낼 수 있어요? 복음의 본질은 기적이 아닙니다. 병 고치는 게 아니에요. 병이 낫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고 그게 복음의 본질인 거예요. 그래서 사도신경에는 이런 것들이 여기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직접적으로 고난을 받진 않고 로마의 병정과 그다음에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고난을 받으셨지만 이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형을 언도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장군이기 때문에 나온 것이고요. 그 다음에 죽으시고라고 하는 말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죽으셨다는 것은 죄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이 죽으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죽으셔야 부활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신 거예요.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말 사도신경에는 빠져있지만 이 라틴어의 원문과 제가 오늘 그 주보의 칼럼에도 영문으로 여러분들에게 사도신경을 넣어줬는데 그게 뭐냐면 장사된 지와 사흘 만에 사이에 원문에 보면 He descended into hell. 그가 음부에 내려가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어요. 죽으시고 장사되어 음부에 내려가셨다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다. 이것이 정확한 원문에 충실한 사도신경입니다. 우리에겐 빠져 있잖아요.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거 틀림없어요. 자, 누가복음 23장 46절에 보면 마지막 절에 뭐냐면 이 말씀 하신 후에 어떻게 했다? 숨지셨다. 죽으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죽었다라고 할 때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육체가 죽는 거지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육체는 죽으셨지만 그 죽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영혼은 그 3일 동안 어디에 계셨을까? 무엇을 하셨을까? 여기에 대한 질문의 답이 사도신경이 우리에게 주고 있잖아요. 예수님 육체로 죽으시고 그 영혼은 사흘 동안 음부에, 지옥에 내려가셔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는 얘기죠. 그 사도신경의 이 고백의 근거가 성경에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전서 4장 6절 말씀 같이 읽어요. 시작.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 그러니까 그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었으며 누가 전해주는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육체는 죽으셨지만 그 영으로는 그들을 살게 하기 위해서 지옥에, 음부에까지 내려가셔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 자, 오늘 본문이죠. 베드로전서 3장 18절부터 19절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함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자, 여러분, 육체는 예수님 죽으셨지만 영은 살아계셨고 그 영이 19절의 말씀처럼 옥에 내려가서 그 옥이 바로 지옥 음부를 얘기하는 것이고 여기에 갇혀있는 사람들까지도 포기하지 않고 그들에게 마지막까지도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궁극적인 관심이 뭐잖아요? 뭐예요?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 생각엔 이미 지옥에 내려가기 때문에 끝인 그들까지도 내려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 죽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자, 베드로전서 3장 20절 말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예, 노아의 방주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노아 홍수가 나서 노아와 그 가족들 몇 명? 8명 외에는 다 죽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 사실은 조금 저도 어릴 적부터 이게 하나님 좀 너무 하시는 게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노아가 가족들과 구원을 얻었다는 것은 참 좋겠는데 나머지는 정말 다 이렇게 홍수로 이렇게 심판을 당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렇게 그 얘기가 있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까지 예수님이 포기하지 않고 다시 내려가셔서 복음을 전하셨다는 거. 그게 바로 He descended into hell. 그가 음부에 내려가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심지어서 죽어서 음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지옥에까지 내려가셔서 구원을 베푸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우리말 사도신경에 빠진 이것을 원문대로 고백하는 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마 이 한국말 이것을 빠뜨린 것은 의도적으로 약간 유교적인 배경과 예수님이 어떻게 음부에까지 내려가실 수 있겠어? 라고 하는 그 찜찜한 생각인지 모르지만 우리가 배웠죠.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 두 번, 세 번 그 8세기에 이 공인 사도신경이 이게 완전히 완성이 되어서 지난 1200년 동안 우리가 함께 고백해왔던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음부에 들어가셨다는 이걸 빼놓고 우리의 고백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럼 왜 이 고백이 중요할까요? 이 고백이 있을 때 제가 볼 때는 하나님만이 천상과 지상과 지하에까지도 다 아우를 수 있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이라고 믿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난 음부를 못 가. 저기는 마귀들이 꽉 잡고 있어. 그러면 엄밀한 의미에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전능하신 예수님은 아니지.
그러나 예수님이 음부까지 내려가심으로 말미암아 천상 천하 음부의 모든 차원을 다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거죠. 또 한 가지 이 고백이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런 생각 많이 하죠. 오래전에 예수님을 믿고 싶어도 기회가 없고 그래서 돌아가셨던 우리의 조상들은 어떻게 해야? 이 부분에 대한 부분적인 이렇게 대답이 바로 이 사도신경에 있지 않을까요? 저희 어머니가 시골에서 옛날에 예수 믿고, 그리고 우리 옛날에 시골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뗐잖아요. 아침 일찍 이렇게 나가보니까 어느 날 어머니가 이렇게 막 이렇게 눈물을 흘리셔서 제가 왜 우냐고, 그 솔가지가 이렇게 그래서 우는 줄 알았더니 그런 말씀하셨어요. 나는 예수 믿고 이렇게 천국 가는데 예수님도 모르고 일찍 돌아가셨는데 부모님은 지옥 가겠다 생각하니 눈물이 나온다. 저는 그때 어렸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제가 해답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을 이렇게 깨닫고 사도신경의 뜻을 알고 난 후에는 아, 구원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자비와 긍휼과 공의의 하나님이라면 의도적으로 복음을 멸시하지 아니하고 그 복음을 아우리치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다면 그런 분들에게 하나님께서도 어떤 길을 마련해 주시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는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 지옥에서부터 다시 사셨다는 것이고요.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라고 했는데, 하늘에 오르셨다는 것은 천상의 세계로 들어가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천상의 세계에 계시다가 지상의 세계에 오셨고 음부의 세계까지 내려가셨다가 다시 지상의 세계에 올라오셔서 다시 지금은 천상의 세계에 올라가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3차원의 세계를 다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제가 몇 번 강조했죠. From that place. 어떤 사람들이 마지막 말세에 예수님은 한국에서 와, 뭐 미국에서 와, 그런데 그거 다 가짜고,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어디 계셔요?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계시고, 사도신경에 보면 바로 from that place, 거기서부터 예수님이 언젠가 재림주로 이 세상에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게 바로 거기로부터라고 하는 뜻이고요. 그리고 산 자와 죽은 자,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심판날이 있다는 거 기억하고 사십시오.
우리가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반드시 서야 될 사람입니다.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게 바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도신경을 통한 우리들의 신앙의 고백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수님의 이 예수님 되심을 올바로 알고 분명하게 고백하면서 그 고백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더욱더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예수님에 대한 사도신경의 마지막 고백, 이 부분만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고 그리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어 음부에 내려가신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 크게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예수님 되심을 고백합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믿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것을 믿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음부에 내려가신 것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지만 언젠간 거기로부터 반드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위해서 심판하러 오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